비타민 디쓰리.
어, 맛있네. 하루에 한 개라니.
한 개 아쉬워? 마, 맛있지?
어, 맛있지?
물로 삼켜서 섭취하는 비타민을 싫어하는 엄마와 아들이 함께 먹고 있는 메리루스 오가닉스 비타민 디쓰리 구미 소개할게요. 이 비타민 디쓰리 구미는 만 이 세부터 온 가족이 다 함께 맛있게 간식처럼 먹을 수 있는 비타민이에요. 먼저 메리루스 오가닉스 브랜드에 대해서 말씀드려 볼게요. 이천이십사 년 오월 기준 미국 아마존닷컴에서 liquid vitamin을 검색했을 때 판매 랭킹 순으로 아마존 액상 비타민 일 위 브랜드이고요. 메리루스 오가닉스는 건강과 웰빙에 대한 신념을 바탕으로 제조되어 만 일 세부터 팔십 세까지 남녀노소 누구나 섭취 가능한 멀티비타민이 유명한데요. 한국에서도 올해 하반기 출시 예정이라고 해요. 미국의 대표적인 식품마켓인 WHOLE FOOD MARKET 등 삼십이 개 대형 오프라인 매장과 아마존 등 대형 온라인몰에서 꾸준히 사랑받고 있는 미국 라이징 브랜드 메리루스 오가닉스는 이제 국내 정식 수입이 되어 한국인 체질에 맞게 본사에서 직접 설계 배합을 했다고 하니 믿고 구입할 수 있게 되어서 저 또한 기쁘게 생각하고 있어요. 그럼 메리루스 오가닉스 비타민 디쓰리에 대해 자세히 알아볼게요. 동물성 젤라틴을 사용하지 않고 감귤류에서 추출한 백 퍼센트 식물성 펙틴을 기반으로 만든 비타민 디쓰리 구미인데요. 치아에 달라붙지 않는 부드러운 식감이라서 온 가족이 맛있게 비타민을 섭취할 수 있다는 그 점도 마음에 들어요. 새콤달콤한 딸기 맛이라 호불호 없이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하는 맛이고요. 이 한 구미당, 음, 비타민 D 일일 영양성분 기준치의 이백오십 퍼센트를 함유하고 있어요. 물 없이 씹어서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어서 만 이 세 이상부터 온 가족이 함께 섭취 가능한 제품이에요. 유제품, 유당, 글루텐, 견과류, 대두가 무첨가된 알러지 프리 원료로 만든 제품이라는 점도 참고하시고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얼마야? 하루에, 하루에 한 개.
아, 맛있네.
먹어봐. 먹어봐.
나 스텔라 셔츠도 이거.
응. 비타민 디쓰리.
어, 맛있네. 하루에 한 개라니.
한 개 아쉬워? 마, 맛있지?
어, 맛있지?
매일매일 꼬박꼬박.
응, 감사합니다.
지금까지 메리루스 오가닉스 비타민 디쓰리 구미 소개 영상이었습니다.
어때 좀 익숙한 맛인데, 그지?
무더운 여름 건강하세요.